이사야서 45장 1절로부터 8절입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1절을 보면 바사왕 고레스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당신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 그러니까 고레스 왕이 누구냐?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이야기가 기름 부었다는 거예요. 이 구약 성경에서 기름 붓는 거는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기 처음에 어떻게 기름 부냐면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을 볼 때 사무엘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 기름 부어주시죠. 그 다음에 왕을 세울 때 사울이나 다윗이나 왕을 세울 때 기름을 부어요. 그 다음에 제사장을 세울 때도 기름을 붓습니다. 이게 다 직분이에요. 그 직분이 기름을 부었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자기가 원한다고 해서 또는 인간이 왕이 권한으로 제사장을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왕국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찢어진 후에 북이스라엘의 왕이 자기가 제사장들을 세우는 거예요. 자기 왕으로. 원하는 사람은 제사장 세워줄 테니까 와라 이래가지고. 그렇게 하고 그들이 북이스라엘은 금송아지 둘을 만들어가지고 베델과 단이라는 두 곳에다 놓고 그곳에 가서 제사를 지내게 했던 거예요. 그게 애굽에서 우리를 이끌어낸 여호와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 죄악을 보면 마치 그것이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 아론, 제사장 아론이 그 백성들이 막 불안해하고 기다리고 막 이러니까 금귀걸이니 뭐니 다 금팔찌니 가져와라 그래갖고 금송아지를 만들어갖고 음란하게 섬기다가 그 다음에 하나님께 진노의 심판을 받은 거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은 아무나 세울 수가 있는 게 아니다. 기름 부음 받는 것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를 세웠어요. 여기 보면 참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것, 그러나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구약이 마치 이스라엘 민족만 배타적으로 선택해서 구원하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만 배타적으로 선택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증인되라는 소명을 주신 것이지 이방인들을 완전히 배제한 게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도 보면 바사왕 고레스는 유대 민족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우셨어요. 왜요? 그들을 고레스를 수단으로 삼기 위해서 그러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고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허리를 푼다는 것은 이게 수치와 모욕을 당하는 거죠. 준비를 못하는 거예요. 미리. 이 옷을 다 입고 마지막에 완전히 갖추는 것이 뭐냐면 허리띠를 묶는 거거든요. 그냥 허리띠를 풀었을 때는 그가 온전한 준비를 다 못한 거예요. 그건 옷을 제대로 입지 못한 거죠. 수치와 모욕이 있는 거예요. 그 직분을 제대로 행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문을 열어 성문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하는 것은 이게 실제로 그리스 역사가 헤로도투스라는 사람이 쓴 기록에 의하면 이 바사가 당대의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을 치러 그 수도에 갔을 때 왕궁하고 그 수도의 성문들이 다 활짝 열려 있어서 이 바사인들이 중앙궁전으로 그냥 이동하면서 바사인들이 바벨론 사람들을 다 포로로 잡아가서 데려갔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예언이 한 세기 후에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성문들이 그대로 다 열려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하셨어요? 2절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거죠. 전쟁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을 다 녹이고 그들이 마음을 허망하게 하고 그들이 준비나 대비를 못하게 해서 문을 다 열어놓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역사에 그대로 기록돼서 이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3절입니다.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며, 다들 이 보화와 재물 같은 거 귀한 것은 다 창고나 귀한 곳에 이렇게 만들어 놔서 남들이 모르는 곳에 튼튼하게 숨겨놨지만 하나님께서 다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고레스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이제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신 줄을 이제 고레스 그가 깨닫게 한다 이 말이에요. 고레스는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되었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명으로 된다는 것을 받아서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서 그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이 포로로 끌려왔던 유대 사람들을 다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성전을 재건하도록 그렇게 해요. 예루살렘을 재건하도록 해요. 그러니까 고레스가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알았던 거예요.
이것도 그대로 성취된 거죠. 이제 4절부터는 이스라엘, 남유다 끌려왔던 포로되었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는 이스라엘 민족, 거기에 혈육에 대한 애착을 갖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르시는데 너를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칭호를 주었다. 아브라함의, 이삭의, 야곱의, 이스라엘의 이런 칭호를 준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굉장한 이름으로 불러주었는데도 이스라엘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이방신 우상숭배로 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뭐라고 그래요? 나는 여호와라. 이 말이 나는 여호와라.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죠. 나는 여호와라. 이게 하나님이 자기 당신을 부르는 칭호예요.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내 띠를 놓을 것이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만 외에 다른 신이 없는 거예요. 그거를 인간들은 눈이 어두워서 이 땅에 사는 육체에 이게 전부인 것으로 자꾸 생각을 하고 이 안에서 육체로 누리는 것만을 가지고선 그저 이방 사람들하고 똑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띠를 동인다는 게 뭐예요? 준비시키시고 존귀하게 하시고 높이신다 이 말이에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이게 뭐예요? 지구잖아요. 온 세상이에요. 해 뜨는 곳에서 지는 곳까지가 지구 온 세상을 가리키는 건데 누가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곳이에요. 우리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땅. 우리가 땅에 있어야 땅이 있어야 있잖아요. 그 땅을 하나님께서 지구, 밟을 땅을 펼쳐서 만드시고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하늘을 갖다가 위에 우리 위로 다시 펼쳐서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 우리가 이제 깨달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결국 깨닫고 돌아오죠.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신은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하나님 외에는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 외에는 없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된 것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만에 자기들이 계속해서 왜 이런 일을 당하였는가를 깨닫고 모세 때부터 그 이야기가 반복되어 온 언약이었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았을 때 우리를 하나님께서 흩으시고 먼 땅으로 끌려가게 하리라 하는 이야기가 모세 때부터 있었던 얘기가 여호수아도 반복했고 솔로몬이 하나님 궁전을 만들 때도 다시 반복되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구약성경 찾아보면 나와요. 그것을 깨닫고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와요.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래서 가서 성전을 재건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고 그럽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회복하는데 이 이야기는 또 겹쳐서 나오는 거예요. 온 세상의 모든 민족과 생명이 있고 호흡 있는 것, 심지어 무생물까지도 창조주 하나님을 알게 되는 때가 오는 거예요. 메시아가 다시 이 땅에 재림해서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릴 때 하나님의 통치가 되는 하나님 나라가 이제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날이 겹쳐서 보이고 있습니다. 7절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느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느니라. 창세기에 처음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다음에 이어서요. 빛이 있으라 하매 빛이 있었고, 그렇죠. 땅이 공허하고 흑암에 공허하고 흑암이 있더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창세기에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신 분이에요. 이 세상 창조하신 이가 우리도 창조하셨고 이 땅을 다스리는 하늘나라뿐만 아니라 이 땅을 통치하시는 진정한 통치자이신 하나님께서 평안과 환난도 하나님이 다 섭리대로 이끌어가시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 손 안에 있는 하나님의 전적 주권 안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나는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라. 하나님이 당신이 유일한 창조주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든 일을 행하는 자, 믿던 안 믿던 진리는 변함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기간 동안 육체 속에 갇혀 살지만 죽은 이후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제 영원한 시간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 영원한 시간은 천국이냐 지옥이냐 둘 중에 하나예요. 영원한 시간이 기다리고 있는데 성경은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믿던 안 믿던, 안 믿는다고 그래서 진리가 거짓이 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에게는 그것이 믿어지지 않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모두가 다 아는 날이 온다 이 말이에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나님께서 하리라고 하셨으니까 모든 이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다 깨닫고 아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때서야 아이고 내가 잘못 살았구나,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것이 얼마나 억울하고 슬픈지 이를 갈면서 날마다 슬픔이고 억장으로 무너진다고 그랬어요. 근데 기회는 없는 것입니다. 성경이 분명히 선언을 하고 이야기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사야에서 죄송합니다. 지겹도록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겹도록. 아주 그냥 귀에 못이 박히도록. 그래도 깨닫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고 사람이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완악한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완악함을 끝까지 기다리시다가 마지막 날에 기다리시는 데드라인, 목에 차는, 죄악이 목에 차는 그날에 마지막 때에 이제 불심판을 행하실 것입니다. 8절입니다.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를지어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증인으로 삼지 않는 거예요. 인간은 흔들리는 갈대보다도 더하기 때문에. 그래서 무생물, 하늘이여 구름이여 땅이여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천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생명체를 창조하시고 창세기를 행하셨으니까 인간이 안 믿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일을 뜻하신 바대로 그 일을 다 이루어 가셔서 마지막에 모든 이들이 해 뜨는 곳에서부터 지는 곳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믿든지 안 믿든지 간에 이 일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분명히 우리에게 선포하셨어요. 나중에 나는 몰랐습니다. 나는 전혀 듣지 못했습니다. 라는 것을 핑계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겹도록 귀에 못이 박히도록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마지막 재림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서 속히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놀라운 축복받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